오케이 okay. 구독 구독 플리즈 안타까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가 앙뜨와넷을 생후 20시간이 됐을 때 분양을 했는데요 벌써 저희 가족이 된지 9개월이 됐습니다 와우 그런데 9개월 동안 이 아가씨 목욕을 한 번도 안 했어요. Good morning, Antoine. 그래도 명색이 아가씨인데 오늘 처음으로 목욕을 시켜보려고 합니다. 물론 저희도 닭 목욕은 한 번도 시켜본 적이 없네요. 목욕을 하는 날을 아는지 앙토안넷 선물도 택배로 도착했네요. 앙토안넷이 몹시 좋아하네요. You don't know, Antoine. You don't know. 앙토안넷은 앞으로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알고나 있는지 모르겠네요. 도망가는 거 보니 아는가 봅니다. 잡았다. b y 안전

환장 어우, 오늘 럽네 엄청 들럽네여기 이렇게 얼이 진짜 착하네, 우리 아빠는. 응. 와, 아빠 찐기. 진짜 귀엽지. Don't do too much, just oh my god. Okay. It's fine. Here, I'm looking I need more soap. Don't be too rough with that. No, I'm not being rough. It's okay? Yeah. Okay, done it. It's okay. Good, i am done it. Almost done, almost done, almost done. i am done it. Poor baby. I've done it. 이민호다라 k 싹. 응. 이제, let's get ready. 오케이. Okay. 자. Mm -hmm. I'm sorry, baby. I'm d o i n g it. Let's go, oh, Antone. it I'm d o n e 그 Antone. 이렇게 샤워가 끝나고 건조의식을 치르러 갑니다. 제가 진짜 별의 별 동물은 다 키워봤고, 다들 목욕을 시켜봤는데, 이런 양반은 처음 봅니다. 이런 사단을 겪고 드라이기로 이렇게 지지고 있는데, 저 침착함을 좀 보세요. 이러니 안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. 건조가 다 끝나고 행여나 앙또안의 체온이 떨어져 있을까봐 이렇게 꼭 안아서 체온을 나눠줍니다. 이거 진짜 아빠하고 딸 같지 않나요? 진짜 앙토안넷을입 이병하고 단한 순간도 후회해 본 적이 없어요. 잠시는 있는 것 같네요. 앞으로도 앙토안넷 일상 자주 보여 드릴 테니 꼭또 찾아와 주세요. o o a fluffy butt. <두 그릇> 감사합니다. thank you